안녕하세요, 김대균입니다. 오늘은 15,000명 구독자 기념. 감사합니다. 여러분 덕분에 발전이 많네요. EBS 김대균 토익 무료 특강, 여러분 반응이 뜨거워서 계속하고 또 이 유튜브도 계속 키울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십시오. 그리고 김대균어학원 오셔야죠. 예, 토익 하루반도 있어요. 4월 29일. 그리고 김대균어학원 시간표 있으니까 5월에 토익은 딴 데 가지 마시고 김대균어학원 오셔서 강의 들으면 되겠습니다. 토익 전문가로서 꿈을 키우겠습니다. 세계에서 one and only 김대균 토익킹 해서 계속 발전하겠고, 여러분이 응원해 주실수록 우리 올해 안에 실버 버튼 받을 수 있게 많이 응원해 주세요. 이렇게 목표를 세워야 됩니다. 여러분이 도와주시면 할 수 있습니다. 감사드리고 또 아프리카 TV도 많이 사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여기 풍경이 너무 좋아서 풍경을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죠. 여기는 너무 좋아요. 자주 오는 길입니다. 조금 있다가 기차가 갈 거예요. 제 자전거, 이 자전거 길을 아까 이렇게 쭉 갔다 왔죠. 저쪽 다리도 있고 이쪽이 철교 다리예요. 그래서 조금 있으면 기차가 지나갈 거예요. 남한강 자전거 길입니다. 이거는 자전거만 다닐 수가 있어요. 사람과 자전거. 차는 못 다니는 다리입니다. 그래서 이게 되게 멋있어요. 기차가 오는 소리가 들리나요? 아직 안 들리는구나. 물도 좋고. 지금 올해 계획은 김대균어학원 토익 전문학원과 토익 과외 전문으로 매출 10배수로 올리고 또 EBS 김대균 토익킹 계속해서 브랜드 키우고 일본에 책 수출하고 한국에도 책 한 권 내고 시험 매번 보고 만점 받고 <laughs> 아이고, 우리 어머니가 건강이 회복되는 기적이 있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튼 예, 그 정도 계획하고 있습니다. 자전거 이쁘죠? 저 기차야 언제 지나가냐? 예, 기차 하지 말까? 온다. 온다. 기차가 온다. 지금 오신 분 복 받았어. 기차가 오는 걸 또 보고. X7. BMW X7 좋지. 드라이빙 재미는 BMW. 그러게 말이에요. X7이랑 BMW 7 시리즈 살 것 같은데. 감사합니다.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, 알람 설정까지. 김대균 토익킹 방송은 계속됩니다. Thank you. 감사해요.